아, 홍대역입니다. 홍대역. 아일렉스 건물, 머큐어 건물. 여기서 <clears throat> 아까 염창동까지 갔다가 거기서 이제 나이트버스 N26번 타고 합정에서 홍대 쪽 이렇게 가고 있는데 길음동 뉴타운 저기 산꼭대기. 예. 콜이 없으니까 그냥 잡아버렸습니다. 그냥 19,000포인트, 19,200포인트. 그냥 카카오하고 뭐 티맵은 이제 똥콜만 주는 앱이 돼버렸어요. 가격 경쟁에 이제 카카오로 이제 높은 단가를 받을 생각을 하면 절대 안 됩니다. 예. 아, 가격이 완전 산 올라가서 기름역까지 어찌어찌 내려와야죠. 뭐. 그렇습니다. 예. 19,200포인트. 또 올라가서 내려올 거 생각하니까 끔찍합니다.